지금 이 책은 제가 추천을 받았는데 이게 선릉 산책이라는 책인데요. 여기에 우리가 한돈이라는 어려운 환경에 살고 있는 그 아주 고급 시급 알바가 필요한 한 젊은이들의 삶을 적어낸 글인데요. 요즘에 저도 아이를 키우지만은 저희는 기회가 많았던 시대고 요즘 젊은이는 기회가 적잖아요. 더군다나 장애를 갖고 있거나 하면 훨씬 더 어려운 거죠. 그런 이 시대의 아픔 문제를 한 번쯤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구절이 이제 집으로 걸어가면서 한두는 생각을 좀 했다. 영혼은 편하게 침대에 눕혀놓고 하루 종일 내 손을 잡고 유령처럼 산책하다 집에 돌아간 것은 아닐까. 오늘 만난 한도훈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나. 정말 권투를 배운 걸까. 모르겠다. 오른쪽 주먹을 가볍게 펴고 오른쪽 광대뼈를 툭툭 때려봤다. 나도 모르게 아 소리가 날 정도로 정말 아팠다. 그런데 글쎄 이 책을 한 번쯤 읽어보시면 더 많은 느낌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이번에 인터뷰 준비하면서 알게 됐는데 옛날에는 이제 문화관광부, 뭐 선정, 뭐 독서, 100대 독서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교보문고 앞에 가면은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라는 게 있잖아요. 인생이라는 게 이게 지구라는 별에 와서 여행을 하다가 떠나는 건데 독서는 앉아서 하는 여행이고 여행은 서서 하는 독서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면서 좋은 책이 좀 많이 읽게 해주고 그런 일을 좀 우리 사회에 많이 퍼졌으면 좋겠어요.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하인리히 슐레이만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요. 아주 근대 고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죠. 어렸을 때 이제 플루타르크 영웅전이나 그리스 로마 신화를 열심히 본 거죠. 그러다가 아, 내가 트로이 저 유물을 내가 찾아내야지. 이래가지고 장사를 러시아 등지에 장사를 해가지고 돈을 벌었어요. 트로이 유물을 발굴을 시작할 때 다들 그 사람 보고 미쳤다고 그랬죠. 아니, 그 옛날 얘기 책에 나오는 건데 그거를 근데 전 재산을 다 털어놓고 마지막에 이 사람이 그 황금 주전자나 이런 거를 발견해서 이 고고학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되는 그분 책을 제가 보면서 굉장히 많은 걸 느낀 적이 있었는데 결국 인생이라고 하는 게 그 보물을 찾아 떠나는 거잖아요. 자기 인생의 보물, 응? 자기만의 삶 이런 건데 그 자기가 한 인간은 나는 원석 같은 존재 같아요. 그러니까 태어날 때 이미 3억 분의 1의 경쟁을 뚫고 태어나잖아요. 뿐만 아니고 그 선조와 선조와 선조의 유전자를 내부에 가지고 태어나는 빛나는 존재인데 이게 이제 광석 안에 있는 거죠. 광석. 응? 근데 이제 이 광석을 다듬어야 빛나는 다이아몬드가 되는데 그 빛나게 다듬는 게 결국은 저는 독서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생각하는 힘을 길러내는 거거든 라고 생각하죠.